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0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토요일 이 주말 아침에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더욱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온 첫 번째 사람들로 이방인 동방박사들을 등장시킨 것은 마태의 상당히 의도적인 기록이었습니다. 이 이방인들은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다가 생명을 걸고 메시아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정작 유대인들, 특히 종교 지도자들은 무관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구원의 빛이 세계 모든 민족에게로 환하게 열려지게 되었다는 것이 마태의 해석입니다. 마태복음 2장 마지막 절과 3장 1절 이 첫 절 사이, 이 한 절 사이에는 28년 내지 30년이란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동방 박사들로부터 경배를 받은 아기 예수가 갑자기 세례 요한과 함께 성인이 되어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오늘 마태복음 3장은 고리가 앞장 1장과 2장에 걸리는 것이 아니라 구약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걸립니다. 구약 마지막 책 마지막 장 마지막 두 절 말라기 4장 5절 6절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구약의 마지막 말씀은 장차 엘리야를 보내신다는 말씀으로 막을 내립니다. 하늘로 승천했던 선지자 엘리야가 육신의 몸으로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 땅에 나타난다는 얘기일까요? 누가복음 1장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엘리야의 심령을 가진 사람, 엘리야의 능력을 가진 사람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바로 본문의 주인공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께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보다 큰 이가 없다라고 칭찬했던 사람, 이 땅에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실 그 길을 준비해놓고 짤막한 인생을 살고 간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으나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아니할 그때 광야에서 외쳐 메시아가 곧 오신다고 선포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이 땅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쓰임받고 당당히 죽을 수 있었던 사람, 우리에게 인생이 얼마나 오래 사느냐 하는 것보다 얼마나 보람된 일에 쓰임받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사라진 사람, 그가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달 먼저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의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잉태되기도 전에 이미 나실인으로 택함을 받았고 예수님보다 먼저 세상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라는 사명을 부여받은 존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하시기에 앞서 그의 길을 닦는 역할을 감당했던 사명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그는 유대광야에서 회개와 천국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요단강에서 물세례를 주며 사람들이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일을 하였습니다. 네 개의 복음서 모두 세례 요한의 출현을 예수님의 공생애 앞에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출현을 가장 근접하게 예언한 선지자인 만큼 그 중요성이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특히 마태복음은 그가 예수님의 파트너로 사역했던 것처럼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마태가 요한을 구약 선지자의 대표로 예수님을 구약 말씀을 온전히 완성시킨 분으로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1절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여기 그때라는 표현은 우리말로는 간단한 표현 같지만 희랍어 원어로는 ἐν ταῖς ἡμέραις ἐκείναισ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구약성경의 선지서들에서 나오는 말인데 종말론적 사건이 일어나는 여호와의 날을 언급할 때 자주 쓰인 웅장한 표현입니다. 즉 세례 요한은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음을 선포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광야로 나왔던 것처럼 유대 광야에서 복음을 전하며 회개를 명했고 천국이 임박했음을 선언했습니다. 3절에서 보듯이 그에게서 예수님의 길을 곧게 하라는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던 것입니다. 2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도래하는 천국을 기다리는 합당한 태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의 사전적 의미는 마음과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회개의 의미는 훨씬 더 깊습니다. 이것은 죄로부터 떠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과 상태를 갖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단지 죄에서 멀어졌을 뿐만 아니라 행동과 모습과 태도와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해진 사람을 의미합니다. 마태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서 보듯이 그는 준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 자신도 세상의 이목이 쏠릴 때 그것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지켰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경우 우리가 누구인지 잊고 살아갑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원래는 진노와 심판으로 멸망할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세례 요한의 선포에 유대인들은 열광적으로 반응했습니다. 5절과 6절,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일반 백성은 그가 선포하는 말씀을 그대로 믿었으며 요한도 그들의 믿음을 인정하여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7절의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즉 정치, 종교 지도층에게는 전혀 호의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독사의 자식들이라 부르며 그들에게 진노가 임박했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지도 말라고 외칩니다. 혈통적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선민의식으로 자신들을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을 책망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영적 교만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들은 마음속에 있는 더럽고 타락한 욕망을 종교 행위로 포장하여 스스로를 거룩하다고 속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러한 외식을 벗어버림으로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의 모습으로 나오기를 촉구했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주님만이 삶의 주인이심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 종교 지도자를 향해 독서를 하면서도 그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촉구합니다. 이는 거칠애가 아닌 중심으로부터 온전히 회개하라는 의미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 이하의 말씀처럼 사람이 회개하기 전에는 정욕을 따라 육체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회개하여 성령을 받으면 그 후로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죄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회개하기 전에 음행, 우상숭배, 분쟁, 투기 등의 죄의 열매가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등의 성령의 열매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성도는 끊임없는 말씀과 기도를 통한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거함으로 죄를 멀리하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 진정한 회개에 이르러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마라나타를 말하며 그 시간을 사모해야 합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통탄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작정한 사람들에게는 회개에 합당한 삶, 열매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혈통, 가문, 민족, 교회 등의 조건을 근거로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착각합니다. 이런 조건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구원받는데 정상 참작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자랑스러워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길바닥의 돌들로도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천국이 가까운 이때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합니다. 그가 초림을 준비했다면 우리는 재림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준비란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자로 설 수 있도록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회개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 천국을 준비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